자, 지금부터 알루미늄 접이식 쇼핑카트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. 기본 몸체 조립이 되어 있으므로 바퀴 부분만 잘 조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처음에는 큰 바퀴를 고정시키겠습니다.
이 큰 바퀴를 고정시킬 때는 너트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. 큰 거와 작은 거. 자, 이 작은 너트로 큰 거를 고정시키시는데, 이 작은 너트를 여기 홈을 보시면 여기 본체, 바구니 양옆으로 홈이 있습니다. 이 홈에 끼우시면 딱 맞게 들어갑니다. 홈에 넣으시고,
작은 너트 홈에 끼우시고 바퀴를 댄 다음에 스노.
자, 너트가 홈에 들어가서 있기 때문에 너트가 안 돕니다. 잡으신 다음에 육각렌치로 손으로 머리 안에 집어넣으시고 잘 돌리시면 됩니다. 자, 이때는 너트가 빠지지 않게 반대손으로 눌러주시면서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반대. 그럼? 자, 무리하게 밀었을 때 안 들어가시면 돌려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세우고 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. 자, 밑에서 손으로 눌러주신 다음에 돌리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
앞바퀴를 고정시킬 때는 큰 너트로 변함없이 앞에 보시면 홈이 있습니다. 홈에 너트를 끼우시고 앞 바퀴를 돌려서 고정시키겠습니다.